둘, 셋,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효정, 네, 한국소비자 포럼이요 십팔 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요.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승희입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올해 저희 오마이걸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응원 덕분에 저희 오마이걸이 올해의 브랜드 대상과 퍼스트브랜드 대상에서 올해를 빛낸, 그리고 내년이 가장 기대되는 여자아이돌로 뽑혔었죠.
음. 와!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은 사랑 주신 만큼 올 한 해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그리고 곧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릴 테니까요. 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은 브랜드를 널리 알리는 한국소비자 포럼에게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릴게요. 한국소비자포럼 화이팅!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